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족 대명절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추석을 맞이해 우리가 평소에 알던 운세와는 조금 다른 아주 특별하고 재밌는 운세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각자의 띠가 가진 고유한 상징과 특성을 살려 이번 추석에 여러분에게 찾아올 행운의 스토리를 들려드릴게요. 맛있는 음식과 함께 가족들과 웃음꽃을 피우는 명절, 여러분의 운도 함께 상승하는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십이지신이 전하는 이천이십오 년 추석 운세 여행 함께 떠나볼까요? 쥐띠 지혜로운 결단이 부르는 풍요의 추석. 쥐띠 여러분, 올 추석은 당신의 지혜와 직관력이 빛을 발해 풍요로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황금빛 볕처럼 탐스러운 열매가 되어 돌아올 거예요. 특히 재정적인 면에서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찾아오거나 그동안 고민했던 금전 문제가 뜻밖의 방법으로 해결될 수 있어요. 하지만 충동적인 결정은 금물. 당신의 날카로운 분석력을 활용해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들과의 대화 속에서 의외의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으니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번 추석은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드는 시간이 될 겁니다. 쥐띠 특유의 세심함과 배려심으로 부모님과 어르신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세요. 조카들에게는 따뜻한 덕담과 격려를 아끼지 마세요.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가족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당신의 마음속에도 따뜻한 온기가 가득 찰 겁니다. 이번 연휴 동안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앞으로의 삶에 대한 긍정적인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의 지혜로운 결단이 앞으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소띠 우직함이 만드는 기적, 만사형통의 추석. 소띠 여러분, 이번 추석은 당신의 우직함과 성실함이 빛을 발하는 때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걸어온 당신의 노력이 드디어 보상을 받는 시기입니다. 답답하게 느껴졌던 일들이 마치 거짓말처럼 술술 풀리고 하는 일마다 행운이 따를 거예요. 주변 사람들은 당신의 꾸준함을 높이 평가하며 당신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겁니다. 직장에서는 능력을 인정받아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되거나 사업적으로는 예상치 못한 큰 계약이 성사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추석은 인간관계에서 큰 복이 들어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평소 연락이 뜸했던 지인이나 친척들과 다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먼저 용기를 내어 연락하고 진솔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당신의 진심이 담긴 마음이 모든 오해를 풀어줄 겁니다. 명절 음식을 준비하거나 차례를 지내는 과정에서도 당신의 듬직함이 빛을 발해 가족들의 신뢰를 한몸에 받을 겁니다. 이번 추석은 당신의 성실함이 가져온 기적 같은 축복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호랑이띠 용맹함이 이끄는 새로운 도전의 추석. 호랑이띠 여러분, 이번 추석은 당신의 넘치는 용기와 리더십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가슴속에 품고 있던 큰 꿈과 목표를 향해 과감하게 첫 발을 내딛어 보세요. 두려움은 당신의 용기 앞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당신의 강렬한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자극을 주어 당신을 중심으로 새로운 팀이나 모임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면 당신의 영향력이 한층 더 강화될 것입니다. 추석 연휴를 이용해 평소 가보고 싶었던 곳으로 모험을 떠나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는 도전을 해보세요. 당신의 호기심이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겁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당신의 재능을 알아봐 주는 귀인을 만나게 될 수도 있어요. 금전운도 상승 곡선을 그리니 당신의 직감을 믿고 새로운 투자나 사업 확장에 대해 긍정적으로 검토해보세요. 이번 추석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당신의 용맹함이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특별한 축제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토끼띠 평화와 조화, 내면의 아름다움이 빛나는 추석. 토끼띠 여러분, 이번 추석은 당신의 섬세하고 따뜻한 마음이 가장 큰 힘이 되는 시기입니다. 복잡한 생각들은 잠시 접어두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에 집중해보세요. 당신의 부드러운 배려가 가족들에게 큰 위로와 기쁨을 줄 거예요. 명절 분위기가 어수선해질 때 당신의 온화한 중재 능력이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먼저 다가가는 당신의 모습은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겁니다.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난 토끼띠는 이번 추석을 이용해 창작 활동에 몰두해보세요. 손글씨로 가족들에게 마음을 담은 편지를 쓰거나 아름다운 추석 풍경을 카메라에 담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의 섬세한 시선이 담긴 작품들이 가족들에게 큰 감동을 줄 거예요. 금전운은 소소하게 상승하니 작은 행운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이번 추석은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정신적, 관계적인 풍요를 느끼는 데 집중해보세요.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그 기쁨은 다시 당신에게 돌아와 더욱 큰 행복이 될 것입니다. 용띠 하늘 높이 솟구치는 운명, 비상하는 추석. 용띠 여러분, 이번 추석은 당신의 운세가 하늘 높이 솟구치는 그야말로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의 노력과 경험이 한데 모여 폭발적인 시너지를 일으키고 당신의 잠재력이 완전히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마치 전설 속의 용이 승천하듯 당신의 존재감이 빛을 발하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당신에게 집중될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중요한 승진의 기회가 찾아오거나 오랫동안 염원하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에는 자신의 비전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미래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세요. 당신의 뛰어난 통찰력이 목표 달성을 위한 최적의 길을 찾아줄 겁니다. 가족들에게 당신의 꿈을 이야기하고 그들의 든든한 지지를 얻어보세요. 당신의 당당한 모습에 가족들도 큰 힘을 얻을 것입니다. 금전운도 매우 좋으니 당신의 직감을 믿고 새로운 투자 기회를 탐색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 추석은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만큼 큰 행운과 기회가 가득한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뱀띠 조용히 빛나는 지혜, 행운을 꿰뚫어보는 추석. 뱀띠 여러분, 이번 추석은 당신의 뛰어난 통찰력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조용한 힘이 당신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갈 거예요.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이 이면에 숨겨진 진정한 의미를 파악하는 당신의 능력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열쇠가 될 겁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추석 연휴 동안 충분한 시간을 갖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당신의 현명한 선택이 큰 행운을 가져올 것입니다. 금전운은 당신의 지혜로운 재정관리 덕분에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것입니다.
무리한 투자보다는 현재의 자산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데 집중하세요. 뜻밖의 작은 행운이 당신을 찾아올 수도 있으니 복권 한 장 구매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당신의 깊은 이해심이 빛을 발합니다. 가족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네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추석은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는 내면의 깊은 평화와 지혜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말띠 자유롭게 달리는 에너지, 새로운 관계의 시작. 말띠 여러분, 이번 추석은 당신의 자유롭고 활기찬 에너지가 주변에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는 시기입니다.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데 집중해보세요. 당신의 넘치는 활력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 새로운 인연을 맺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평소 관심 있던 분야의 동호회에 가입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 활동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 추석에는 가족들과 함께 야외 활동을 계획해보세요. 캠핑이나 등산, 자전거 타기 등 활동적인 시간을 통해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솔직하고 긍정적인 태도가 가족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할 거예요. 금전적으로는 당신의 활발한 활동 덕분에 부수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뜻밖의 제안을 받거나 당신의 취미가 돈이 되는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기회를 받아들이세요. 이번 추석은 당신의 자유로운 영혼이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풍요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양띠 따뜻함이 만드는 행복, 마음을 나누는 축복. 양띠 여러분, 이번 추석은 당신의 따뜻하고 온화한 마음이 가장 큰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복잡한 생각들은 잠시 접어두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에 집중해보세요. 당신의 부드러운 배려가 가족들에게 큰 위로와 기쁨을 줄 거예요. 오랜만에 만난 친척들과 함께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나누며 깊은 대화를 나눠보세요. 당신의 공감 능력이 가족들 사이의 모든 갈등을 해소하는 역할을 할 겁니다. 이번 추석에는 물질적인 선물보다는 마음을 담은 편지나 진심 어린 덕담을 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가족들에게는 어떤 값비싼 선물보다 더 소중하게 느껴질 거예요. 또한 당신의 온화함 덕분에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진심을 알아봐 주는 귀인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 사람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겨보세요. 금전운은 당신의 성실한 노력 덕분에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이번 추석은 마음의 풍요로움이 가득 차는 따뜻하고 행복한 축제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원숭이띠 재치와 센스가 빛나는 주인공. 원숭이띠 여러분, 이번 추석은 당신의 재치와 유머, 감각이 모든 모임의 주인공이 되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선사하고 딱딱했던 명절 분위기를 유쾌하게 바꿔놓을 거예요. 가족들과 함께 명절 게임을 기획하거나 재미있는 이야기로 웃음꽃을 피워보세요. 당신의 넘치는 끼와 센스가 모든 사람들에게 행복한 추억을 선물할 겁니다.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도 당신의 재치가 빛을 발합니다. 딱딱한 회의 분위기를 유연하게 만들거나 기발한 아이디어로 팀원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추석에는 평소에 생각만 하고 있었던 창의적인 프로젝트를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독특한 접근 방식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겁니다. 금전운도 상승 곡선을 그리니 당신의 센스와 직감을 믿고 새로운 기회를 잡아보세요. 이번 추석은 당신의 유쾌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그 기쁨이 다시 당신에게 돌아와 더욱 큰 행운이 될 것입니다. 닭띠 새벽을 여는 리더, 당당한 성공의 기운. 닭띠 여러분, 이번 추석은 당신의 명예와 성공이 한 단계 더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당신의 노력과 실력이 드디어 빛을 보게 될 거예요. 마치 새벽을 알리는 닭의 울음소리처럼 당신의 존재감이 당당하게 세상에 드러날 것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 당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찾아오고 예상치 못한 승진이나 보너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끈기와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순간이 될 겁니다. 추석을 맞아 가족들에게 당신의 자랑스러운 소식을 전하고 함께 기쁨을 나누세요. 당신의 성공이 가족들에게 큰 자랑과 행복이 될 것입니다. 이번 추석에는 당신이 가진 재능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의 지식과 경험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명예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앞으로의 길을 더욱 밝게 비춰줄 겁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나아가세요. 당신의 날갯짓이 곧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개띠 신뢰가 만드는 안정, 마음의 평화를 찾는 여행. 개띠 여러분, 이번 추석은 당신에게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는 시기입니다. 그동안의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가족과 함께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을 보내며 재충전할 수 있습니다. 마치 헌신적인 충견처럼 당신의 믿음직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가 가족들에게 큰 감동을 줄 거예요. 이 시기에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현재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당신의 삶을 차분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산책을 하거나 조용히 음악을 듣는 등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진정한 휴식을 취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가족들과의 대화를 통해 그동안 쌓였던 마음속 응어리를 풀어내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깊게 만들어 보세요. 당신의 진솔한 모습이 가족들에게 큰 위안이 될 겁니다. 이번 추석은 화려한 이벤트보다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시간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안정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다가올 미래를 위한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가장 큰 힘이 되는 때입니다. 돼지띠 복이 굴러들어오는 풍요, 행복이 가득한 추석. 돼지띠 여러분, 이번 추석은 당신에게 행운이 끊이지 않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낙천적인 태도가 행운을 불러올 거예요. 마치 복을 몰고 다니는 복덩이처럼 당신의 주변에는 항상 좋은 기운이 가득할 것입니다. 작은 노력으로도 큰 성과를 얻을 수 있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행운은 당신의 편에 서서 모든 것을 순조롭게 이끌어 줄 겁니다. 추석에는 당신의 즐거운 에너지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세요. 맛있는 음식을 함께 만들거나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는 등 당신의 행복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의 즐거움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기쁨이 될 겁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새로운 기회들이 당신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직감을 믿고 과감하게 행동하세요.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좋은 결과를 불러올 것입니다. 이번 추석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당신의 낙천적인 마음이 기적을 만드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즐거움과 행복이 가득할 겁니다. 당신의 행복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